모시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각, 대통령에 대한 탄핵 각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흘린 눈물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고치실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오늘의 이 거대한 함성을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인하는 민주당과 이재명 같은 악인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구속이 취소되자 민주당은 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3,000명을 동원해서 현직 대통령을 불법으로 체포 구속했습니다. 내란죄로 기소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쓰레기 더미 위에 쌓아올린 모래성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통령은 결국 불법 구금 상태에서 탄핵 재판을 받은 셈이 되었습니다. 내란죄는 공소기각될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무엇을 믿고 감히 탄핵을 인용하겠습니까? 불법 구금된 대통령을 신경질적으로 째려보면서 조시개를 들고 입틀막을 했습니다. 그런 재판을 해놓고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탄핵을 인용하겠습니까, 여러분? 홍장원, 곽종근, 그리고 민주당이 선동과 조작으로 통과시킨 탄핵소추안은 이제 그들을 구속할 범죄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내란죄 빠진 탄핵소추안은 여러분 매주 없는 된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역사의 길이 남을 사기 탄핵입니다. 그런데도 헌재는 내란 머리만 믿고 날뛰다가 황소 발에 밟혀 죽는 깨구락지 신사가 되었습니다.
내란몰이로 가장 멘붕에 빠진 사람은 문형배입니다. 친구 믿고 헌재소장 한번 해보려고 몰빵했다가 쪽만 팔고 완전히 폭망했습니다. 여러분, 탄핵은 기각될 것입니다. 문형배는 물도 묻지 않고 탄핵박을 지었습니다. 어서 묻고 집어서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6명이 채워졌다면 멜른 퍼서 먹지 왜 지금까지 뜸만 들이고 있겠습니까? 민주당과 이재명이 왜 이토록 발작하겠습니까? 여러분, 탄핵이 기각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마흔여 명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민주당은 더욱 발작할 것입니다. 저희들이 무슨 짓을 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희대의 작범 이재명의 목숨이 달린 일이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저들은 아버지 이재명을 위해서 싸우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들의 조작과 선동은 우리의 이 거룩한 분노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행동은 용기에서 나옵니다. 용기는 신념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탄핵은 반드시 기각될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절대 전체주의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달려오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을 모아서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행동하게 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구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 주십시오. 우리와 같이 외치겠습니다. Save Korea, save 대한민국, 세이브 윤석열을 외치겠습니다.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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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